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 용모와 신장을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나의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사무엘상 16장 7절. 사람은 보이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물론 이는 무시할 수 없는 일입니다. 하지만 보이는 것이 전부는 아닙니다. 보이는 것은 극히 일부이기 때문입니다. 좋은 외모, 화려한 스펙, 강한 권력, 소위 사람들이 말하는 성공의 조건이 완벽하다 해서 그 사람을 완벽한 사람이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뛰어난 용모를 가진 엘리압을 보고 사무엘 역시 그를 높이 평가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외모로 판단하는 사람의 한계를 지적하십니다. 결국 하나님은 아버지 이새조차 인정하지 않는 어린 다윗을 선택하셨고 다윗은 역사상 가장 위대한 왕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택하신 것은 어떤 조건이 충족되었기 때문이 아닙니다. 다만 하나님의 긍휼과 사랑 때문입니다. 그러니 모양이 아닌 중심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내가 조금 부족하다 해도 또는 남들보다 못하다 해도 하나님은 화려한 외모를 가진 그 누군가보다 화려하지 않지만 중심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나를 더욱 사랑하시고 높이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허식이 아닌 중심을 보십니다.